11월의 나무들 정연복. 세 계절 동안 무성했던 잎새들 아낌없이 내려놓고 알몸의 기둥으로 우뚝 서는 11월의 나무들은 얼마나 의연한 모습인가. 비움으로써 결연히 맞설 태세인 나무들을 겨울 칼바람도 어찌하지는 못하리. 저 나무들이 있어 오고야 말리 겨울 넘어 꽃 피는 봄 기어코 오고야 말리. 구독과 좋아요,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날씨가 부쩍 쌀쌀해졌습니다. 감기 조심하고 따뜻하게 입고 다니자고요. 잘 자고 좋은 꿈 꿔요. 무제 타일러 노트 그렉슨. 나는 가늠할 수조차 없다. 당신의 나무가 얼마나 높이 올라갈 수 있는지. 다른 누군가가 당신을 잘라버리는 게 두려워 당신 스스로 꼭대기를 자르는 일을 멈추기만 한다면. 구독과 좋아요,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이제 수능이죠. 스스로 본인의 한계를 정하는 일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. 잘 자고 좋은 꿈 꿔요. 조용히 손을 내밀었을 때 이정하. 내가 외로울 때 누가 나에게 손을 내민 것처럼 나 또한 나의 손을 내밀어 누군가의 손을 잡고 싶다. 그 작은 일에서부터 우리의 가슴이 데워진다는 것을 새삼 느껴보고 싶다. 그대여, 이제 그만 마음 아파하렴. 구독과 좋아요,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수능 잘 봤어요?